가업승계라는 것은 회사를 100년 기업으로 이어가는 것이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상속 증여의 문제입니다. 즉 세금과 결부된 문제라는 말입니다. 법인의 대표님이 자제분에게 가업 증여 특례를 활용해서 대표님의 주식을 증여할 경우에 비상장 주식 평가액 10억까지는 증여세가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에 사업 무관자산이란 복병이 숨어 있습니다. 사업 무관자산이란 사업의 직접적 경영 및 영업활동과 관련이 없는 자산을 뜻합니다. 이런 자산은 가업 상속 및 증여 시에 가업 승계 특례 재산에서 제외가 됩니다. 대표적으로는 관계회사의 주식 또는 투자 유가증권, 그리고 만기 3개월을 초과하는 정기 예금 적금과 자산으로 계상되는 보험상품 등이 사업 무관자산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어서 법인이 1년 만기 예적금에 5억이 가입이 되어 있다면 이는 5억 전부 사업 무관자산이란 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은 법인세법 55조와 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령 15조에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사업 무관자산을 줄이면서 시의적절하게 가업승계를 이루어 나가는 것은 모든 법인 대표님들의 숙원 과제입니다. 마스터 플랜을 가지고 미리미리 잘 준비해야 합니다.